850원에 10% 비중 실으셨다고 하네요.
네, 오늘 들어가셨던 것 같은데, 예, 우선은 손실폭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저희 매매 원칙 있죠.
네.
저희가 추천드린 종목은 아니지만 한 3% 정도는 손실에서 좀 잘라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그리고 만약에 오늘 종가상으로 오늘 저가를 내려가면 1750원 선인데 1750원 선을 좀 이탈하게 되면은, 예, 요 갭 상승한 부분을 조금 메우러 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좀 유념을 해주시고, 웬만하면 3% 선은 지켜주세요.
네.
손절 3% 지켜주시면 내일이나 모레 정도 조정 캔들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할 자리도 보여져요. 지금 워낙 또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장에 의해서 밀릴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손절 3% 선만 지켜주시고 홀딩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이 종목은 강해 보이니까 내일도 한번 반등 한번 노려볼 수 있을 자리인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